실입주금도 2천만 원이에요.
오.
투투! 뭐 기념일이 아니라요. <laughs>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옆프로입니다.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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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뚠뚠.
네, 오늘 나온 현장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이고요.
네.
지금 여기 거실에서 제가 지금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이 집이 3억대에서 2억으로 바뀌었어요.
네. 아, 그렇죠.
뭐 집 소개 빨리 해야 되는데 반경 1km에 초등학교가 3곳, 중학교가 2곳, 고등학교가 또 2곳이 있어요.
오. 어? 완전 학세권이네요.
학군지가 짱짱합니다.
네. 네.
차량 5분이면요 지하철 4호선 상록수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네.
수인산업도로가 그냥 바로 이어져요.
어.
일단 2억대 집인데 이 집 한 개동에 총 5층인데 8세대고요.
네.
자녀 세대가 지금 딱 2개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특별 할인 분양을 하니까 얼른 온 거예요.
근데 그 2억대가 2억이 아닙니다.
네.
2억 후반이에요.
2억이 끝이에요. 거의 뭐 3억에 가깝긴 한데 어쨌든 3억 초반에서 딱 내려왔어요.
그쵸.
2억까지 턱걸이.
그러니까 그게 몇 천만 원 내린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도 몇 천만 원이 어디예요.
그렇죠.
지금 돈 100원이라도 아껴야 되는 세상이에요.
그럼요.
우리 집 전실부터 보러 가실게요.
네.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전실입니다. 전실 딱 들어왔는데 이거 뭐 창문이 이렇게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오, 그 창문이에요.
뻥 뚫려 있는데 이게 주방이 보이고요. 우리 집 방이 또 보여요.
오.
그러니까 뭔가 딱 들어왔는데 나를 반겨주고 따뜻하고 엄마가 밥하고 있으면 또 반갑잖아요.
그렇죠.
이런 따뜻한 집이 딱 우리 집인데 여기 전실에 지금 신발을 갈아 신어도 뭐 제가 이렇게 서 있지만 옆에 또 한 명 있어도 전혀 좁지 않은 전실 넓고요.
네. 그렇죠.
일괄수동 버튼이랑 3단 중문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죠.
네.
딱 전실에서 입장을 하시면 바로 옆에 아까 통창에서도 보셨지만 주방이에요.
어.
우리 집 주방 이렇게 딱 들어가면 주방에 전기레인지 있고요.
네.
전기레인지 있으니까 당연히 위에 후드 자리, 그리고 싱크볼 있고요.
그쵸.
이렇게 딱 양념통 이렇게 DP가 돼 있는데 이런 포인트들이 저는 이렇게 감성이 좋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하부장이랑 상부장도 뭔가 따뜻하게 나무로 돼 있고 여기 보이시면요 옵션 사항이 또 있어요.
오.
식세기 이거 있으면요 삶이 윤택해지잖아요.
식기세척기가 있네요. 그러니까 그게 신세계라며요.
그럼요.
써봤어요?
저는 옛날에 쿡맨 할 때 요리할 때 식기세척기를 써봤는데
네. 네.
그 옆에 냉장고 자리 두 대 놔도 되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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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놔도 되는 이 넓은 냉장고 자리랑 지금 보시면은 식탁등 쫙 빠져 있죠?
네. 네.
이렇게 식탁 자리가 있어서 요리하고 바로 이렇게 식사하고 냉장고에서 꺼내서 넣고 빼고 동선이 딱 알차게 나와 있어요.
그렇죠. 이게 떨어져 있는 주방이에요.
예,
독립형 주방.
맞아요.
분리형이라고도 하죠.
다이닝 룸처럼 따로 별도의 공간이 있으니까 우리끼리 즐기고 먹고 놀고 해도 방해받을 요소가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자, 주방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쭉 주방에서 이어지는데 제가 보였죠? 아까 인테리어 감성. 여기 지금 보시면 주방의 상부장, 하부장 말고도 우리 집에는 수납장들이 이렇게 또 있어요.
음. 어.
DP할 수 있는 공간이랑 수납장이 별도로 추가 비용 없이 그냥 있는 거.
어.
이거 저는 좋거든요.
그렇죠.
무상이니까.
음.
공짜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양재물.
가져야지. 자, 여기 주방에서 쭉 오른쪽 옆으로 왔는데 지금 제가 들어갈 공간이 3번 방이에요.
네. 네.
3번 방 쭉쭉쭉 들어와서 공간 규격 먼저 확인해 볼게요. 3번 방 공간 2500에 2700이 나옵니다.
오.
침대랑 지금 책상 놓고도 좁다 싶은데 왜 좁을까요?
네. 네. 침대를 저렇게 놔서요.
그것도 있지만요, 이게 옷을 넣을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카메라 각도 때문에 안 보이는데 들어와 보시면 딱 수납할 수 있잖아요.
네.
옷걸이.
아, 그렇죠.
지금 위에 키가 안 닿을까요?
오.
빼라고 있잖아요.
어, 그렇죠.
<laughs> 네, 키가 작으신 분들도 충분히 옷 걸고 빼고 넣고 다 할 수 있고요.
네, 근데 여기에서 잠깐 침대를 한쪽 방향을 틀어 놓으면 거기 옷장 옆에다 책상 놓고 또 옷장을 요 앞에 책상 자리에 놓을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이 공간이 되게 알차게 쓸 수 있게 붙박이장이 돼 있으니까 좁을 게 없어요.
네. 옷이 많으면 장 하나 더 놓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그거 좋네.
자, 여기 3번 방 옆에 또 우리가 자녀가 둘이던 아니면 취미를 방을 쓰던 할 수 있는 또 2번 방이 이어지는데요.
네. 네. 네.
쭉 들어가 볼게요. 2번 방의 크기 2650에 2900이 나옵니다. 뭐 전혀 작은 방은 아니고요. 지금 여기는 서재처럼 이렇게 꾸며놨는데 침대 놓고 아까 3번 방처럼 책상 놓고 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2번 방에서 이어지는 공간이 쫙 또 이어집니다.
다용도실이 있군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네.
좁지가 않아요. 쭉 들어오시면 보일러 있고 수전 있어서 애벌빨래랑 워시타워 공간 충분히 되고요.
네. 네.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크게 잘 빠져 있어요.
네.
당연히 물 쓰는 공간 탄성 코팅 돼 있고요.
네.
타일 마감 돼 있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 집에 또 나머지 그럼 1번 방 보러 가야 되겠죠?
네.
1번 방 보러 가고 있는데
있는데, 오, 뭐가 이렇게 길어요, 집이.
집 구조가 쭉 빠졌어요.
네.
그러면서 이 공간이 하나 있어요, 문이.
네.
여기가 우리 메인 화장실이에요.
아, 중문에서 딱 들어오면 화장실이 있네요.
들어오자마자 주방 옆에 화장실.
어.
화장실에 지금 샤워기, 해바라기 수도전 있고요. 샤워기 있고, 여기는 지금 우드를 너무 잘 쓴 게 지금 수납장 보세요.
네. 네. 오.
감성이 너무 좋아요.
아.
엣지도 골드 포인트. 뭔가
여기는 우드를 포인트로 잘 줬구나.
그래서 집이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아, 요즘같이 겨울에는 더없이 좋아 보이네요.
맞아요. 타일도 tone and tone으로 군더더기가 없고 굉장히 넓어 보이게끔 돼 있고요.
오. 그렇죠.
지금 띄움 시공되어 있는 세면대랑 젠 스타일도 조적식이고 지금 변기 있고, 제가 이렇게 가운데 딱 섰는데요.
네. 네.
양옆으로도 지금 충분히 공간이 좋아요.
그렇죠.
메인 화장실이 크고 넓으니까 아이들 씻을 때도 좋다.
네.
자, 메인 화장실 지나서 쭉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가 안방.
메인 화장실에서 옆으로 갔는데 여기가 딱 1번 방인 우리 집 안방이에요.
네. 오.
안방 사이즈 먼저 확인해 볼게요.
네.
1번 방의 크기가요, 3610이에요. 3370이 나와요.
오, 좋아요.
넓고 깊고, 거기에 여기도 지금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장이 아예 있어요.
그렇죠. 네. 붙박이장이 있는데 그 옆에 화장대가 연결이 돼 있어요.
네. 씻고 화장하고 옷 입고가 한 큐에 끝나는 이 동선 너무 좋아요.
아, 그렇죠.
여기 딱 보세요. 화장대. 거울에 콘센트에 뭐 스툴 의자 있으니까 여기 앉아서 화장하고 옷 갈아입고, 또 잠옷으로 갈아입으시면 침대에서 바로 주무셔도 되고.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씻는 공간, 우리 안방의 화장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러 가실게요.
에어컨은 놓치지 말고 가세요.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으니까 딱 그 전에 안방 화장실 쑥 보러 가실게요.
네. 안방 화장실 그렇게 크진 않은데.
쑥 들어오셨는데, 맞아요. 안방 화장실은 크지는 않아요.
네.
그냥 1인 용변 보고 세면할 수 있고, 네, 수납장도 그렇게 크지 않지만 알차게 구성은 다 돼 있고 통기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네. 네.
안방에서 동선이 싹 나오는.
그렇죠.
나와보세요. 화장실에서 씻어서 화장하고 옷 입고, 그쵸?
네.
심장 보러 가실게요.
네.
심장이 뭐냐? 말씀드리지만 우리 집 거실이에요.
오.
집 구조가 길게 빠졌어요.
그러네요.
길게 빠졌는데 폭이 궁금하네요.
네.
폭부터 일단 한번 볼게요. 3580이 나오고요.
네.
지금 저쪽 벽까지요. 5750이 나와요.
신장이 기네요.
튼튼한 거죠.
네.
심장이 크게 받쳐주니까.
네.
이 공간에서 또 보셔야 될 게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 집은 안방에 에어컨 하나 있고요.
네.
우리 거실에도 하나 있고요.
그렇죠.
근데 저는요, 이 집의 인테리어가 마음에 든다 했잖아요.
네.
무슨 벅스? 이런 데 가면 있는 카페테리아 같은 느낌 나거든요. 한번 이쪽으로 한번 안내해 볼게요.
이렇게 돌아볼게요.
네.
네, 이렇게 돌면 무슨 박스?
우리 집 벅스인데요.
네.
<laughs> 내 홈 박스.
네.
아, 여기 충전할 수 있는 거 포인트. 아, 이런 거 나 좋아해.
어우. 오.
220V 딱 꽂고서 여기서 노트북 작업해도 되고 커피 한 잔 먹어도 되고, 이런 데다가 지금 감성 있게 커피잔이나 원두 같은 거 DP해도 되고.
오. 오, 옆으로 박스.
아, 옆박스예요?
네.
<laughs> 우리 집은 분양가가 3억 초중반이었는데 지금은 2억 후반으로 딱 낮췄다.
네. 아.
자녀 세대 특별 분양합니다요.
그렇죠.
와, 2억 후반대지만 실입주금도 2천만 원이에요.
오, 네.
허위 매물이 아닌 이런 집을 봤을 때
아, 맞아요. 저희는 허위 매물이 1도 없습니다.
우리 프로님들이 이런 가격 좋고 좋은 집 만나면 이렇게 신이 나요.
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저희도 당당하게 좋은 집을 좋은 가격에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그렇죠.
가격이면 가격, 입지면 입지, 너무 좋으니까요.
그렇죠.
무조건 연락 주시고요.
네.
저 옆으로는요, 또 좋은 우리 집을 찾아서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